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통영 브이아이피 만물 황선장입니다. 자, 오늘은 자 이십오 년 구월 일일 월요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고 또 새로운 달이 시작되는 하루입니다. 자, 지난밤에 어, 비바람이 좀 있었습니다. 뭐 낚시 못할 정도 주의보 날씨는 아닌데 비바람 좀 있었는데, 어, 어제 지난밤에 몇몇 조사님 모시고 나왔는데, 어, 비바람 통해 고생하셨습니다. 그런데 고기는 막 저는 쿨러 가득가득 채우셨습니다. 지금 원래 통영 바다 풍요롭습니다. 깔치. 아, 초보자분들도 계시지만 초보자분들도 뭐 두 벌 채배가면서 뭐 하시고, 아이고 좀 꼴랑거려서 대충 한번 찍어 볼게요. 있는 그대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따, 씨알도 좋고 마리수도 좋고 요즘 뭐 쿨러 작은 쿨러 없습니다. 뭐 칠십, 팔십, 칠십칠, 칠십, 칠십. 저 초보자분들도 저 큰 쿨러 갖고 오는데 뭐 얼음 녹여가면서 그득그득 채웠습니다. 예. 야, 씨알 좋고 마리수 좋고 원래 바다 분위기 좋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하, 좋습니다. 자, 새로운 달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음, 원래 이대로만 가주면 쭉쭉쭉 좋은 날이 연속될 것 같습니다. 시간 되시면 연락 주십시오. 뭐 기상만 주의보만 아니면 뭐 웬만하면 무조건 출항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뭐 자리 좀 많이 비어 있고 내일부터 뭐 자리 좀 많이 비어 있습니다. 어, 저번 달에 쭉 예약 많이 밀려 있었는데 이제 지금 자리 여유가 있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언제라도 사무실에 연락 주시면은 몇 번 모아서 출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좋습니다. 자, 이상 통영 브이아이피 만물호 황선장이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통영으로 오십시오.